신호를 준수하는 안전운전. 항상 보행자를 먼저 생각하는 보호운전. 주행 중 흡연하거나 쓰레기를 투척하지 않는 매너운전. 운전 습관은 제2의 얼굴입니다. 나와 내 가족, 우리 이웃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안전속도 5030. 도심 일반도로에서는 시속 50km 이하, 어린이 보호구역, 주택가 등 이면도로에서는 시속 30km 이하로 새롭게 바뀐 도심 규정 속도를 꼭 기억해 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주정차 금지구역이며 이를 어길 시 과태료는 일반 도로의 3배인 최대 12만 원입니다. 또한 어린이가 도로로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으니 시속 30km 이하로 서행합니다. 노인, 장애인 보호구역 또한 시속 30km로 제한되며 불법 주정차 과태료는 일반 도로 대비 2배입니다. 소방용수 시설 또는 비상소화장치 5m 이내에는 주차뿐만 아니라 잠시 정차도 전면 금지입니다. 눈, 비, 안개 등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평소보다 속도를 줄여 운전하는 것이 안전운전 방법입니다. 또한 반드시 전조등을 켜서 자신의 위치를 알려야 하고 태풍이나 장마철에는 강, 하천 인근으로 주행 및 주차를 피해주세요.